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방금 읽은 이 시편 칠십 편은 길지도 않고 짧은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clears throat> 하나님께 강력하게 절박한 심정을 토로하고 하나님께 신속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사실은 고난의 시작이에요. 우선 태어나자마자 볼기짝부터 한 대 맞아. 그래서 응앙 울고 시작을 하지요. 그러면 추우면 추워서, 더우면 더워서 고난의 시작. 그래서 욥기서에도 보면 고난이 불씨가 하늘로 올라감 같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게 잘 살던 욥도 많은 고난과 시련을 겪어요. 그것이 바로 이유가 뭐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죄 까닭으로 말미암아 시작한 고난이에요. 아무리 편안하고 돈이 많고 지위가 있다 하더라도 고난은 어쩔 수 없이 다가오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이 다 평등하게 고난을 받게 되어져 있어요. 부자라고 뭐 겨울이 없나요? 가난하다고 여름이 없나요? 다 똑같이 있어요. 그렇게 우리 사람은 고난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신속한 도움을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더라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기도는 평안할 때도 해야 돼요. 평안할 때는 무슨 기도? 감사 기도 해야죠. 평안할 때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야 사실은 평안이 유지돼요. 그리고 꼭 절박해야만 하는 거는 조금 이기적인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찌되었든 간에 하나님과 기도는 해야 하는 거예요. 사람이 숨을 쉬어야 사는 것처럼 기도는 호흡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숨 쉬어야 사는 것처럼 기도해야 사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실 다윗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해요. 열일곱 살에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그는 하나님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고 나왔지만 나는 하나님 의지하고 나왔어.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런 얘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길 험하고 마음도 지치고 때때로 살아갈 용기마저도 없어질 때 혼자 앉아 탄식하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면 스스로를 이기지 못하고 극단적인 선택을 할까요? 이유는 뭐냐? 어디 기댈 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어디 의지할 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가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절대로 극단적 선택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 그동안에 모두 우리 교회를 일단 등록하고 다녀간 성도만 해도 약 한 팔천칠백 명 정도가 돼요. 개척부터 여태까지. 그런데 극단적 선택한 사람들은 하나도 없어요. 왜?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의지하거든요. 여러분, 일 년에도 극단적 선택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나라 자살률이 일 위라잖아요. 그만큼 많아요. 왜 그럴까요? 어디 힘들고 어려워서 어디 가서 좀 기대고 싶은데 기댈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 가서 비비고 싶은데 비빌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사는 그냥 차라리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비빌 데만 있다면 돼요. 우리 간구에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길 힘을 주시고 이길 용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악을 행한 것이 아닌 선한 것에서의, 평범한 것에서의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고, 혹 하나님 앞에 죄를 졌다면, 잘못했다면 회개하고 나서 하나님께 요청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거예요. 뭐 다윗이라고 잘못 없어요? 다윗도 죄인이에요. 나라고 잘못 없어요? 나도 죄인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유 난 죄인이니까 하고 찌그러들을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하나님 나 도와주세요 하면 반드시 하나님은 능력의 손으로 오른팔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는 다윗이 엄청난 어려움 속에서, 무슨 어려움이냐면 나를, 내 영혼을 빼앗아갈 자, 즉 뭐예요? 죽이려고 달겨드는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망하기를 기대하는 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들은 그때 하나님 앞에 요청하는 게 뭐냐? 하나님, 저들이 스스로 멸망하게 하소서. 스스로 수모당하게 하옵소서. 저들은 지금 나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여기 삼 절에 보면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라 그러죠. 이 말이 뭐냐면 조롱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손가락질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런 자들이 결국은 나를 괴롭혔지만 수치로 물러가게 하옵소서. 이 내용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악한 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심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했잖아요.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 즉 간구가 있으면 거기에는 반드시 뭐가 있느냐? 응답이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응답이 없으면 이 기도는 무효, 이 기도는 무효, 다 무효라고 뒤에 나와야 되잖아요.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도를 했어요. 거기에는 반드시 응답이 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거든요. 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진 이 말씀이 헛된 말씀을 여기다 적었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했으면 응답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익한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가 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기도하면 응답이 있으니까 기도하거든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니에요. 부족한 것 투성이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어때요? 부족함이 없어지더라니까요. 하나님 앞에 내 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라고 한 기도는 응답이에요. 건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기도가 답인 거예요. 기도가 응답인 거예요. 결과적으로 승리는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요. 예수 믿는 자, 옳은 자의 것입니다. 승리는 정의로운 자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 즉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승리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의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 다 경험해 봤잖아요. 하나님 경험해 봤잖아요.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은 게 단 한 가지라도 있다면 그건 하나님을 경험한 거예요. 내가 아팠는데 기도해서 응답받아 치료받은 경험이 한 번이라도 있다. 그건 하나님을 경험한 거잖아요.
나 같은 사람은 수없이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확실하게 경험했잖아요. 또 여러분들은 그 경험한 사실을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위대하다라고 밖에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성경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히브리어로 엘로힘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은 위대하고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고 매달릴 수도 있고 부르짖을 수도 있고 내 모든 것을 맡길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가 답이에요. 다윗이 큰 어려움 당할 때도 또 의지할 데 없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또 그 자리에서 이렇게 회복시켜줘요. 회복 없는 기도는 없습니다. 회복 없는 기도는 없어요. 응답 없는 기도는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여기에서 보면 스스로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내가 세상에는 혹시 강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연약합니다라는 스스로의 겸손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는 잘난 척하는 데가 아니야. 하나님 앞에서 겸손, 세상에서 얼마든지 당당하게 살아가면 돼요. 나는 할 수 있어 하면 돼, 해봐, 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누구든지 나이가 많고 적고 있고 없고 배웠고 못 배웠고 가졌고 못 가졌고가 상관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다윗같이 겸손해야 돼요. 다윗이 이때가 아주 가난한 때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하나님 편에서 난 하나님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나의 도움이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하나님 지체하지 말고 더디마옵시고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내가 어렵고 힘드니까 나는 부족하니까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겸손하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으로 교훈을 받는 것은 뭐냐? 기도가 답이라는 사실. 고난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그분이 함께 하시면 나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하고 우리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도와주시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정말 하나님이 내가 간구하는 그 시간보다도 나를 나보다 더 잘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내게 가장 필요할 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냥 뭐 달랜다고 해서 또 주는 게 아니에요. 내게 가장 필요한 그 시간, 내가 가장 있어야 될 그 시간. 그러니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빠른 때라 그러잖아요. 아, 왜 이렇게 늦지? 아니에요. 늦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은, 하나님의 시간은 따로 있어요. 내 시간하고 하나님의 시간하고는 달라요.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시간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게 나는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도우시는데 지체 말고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기도가 답임을 알고 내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삶 속에서 친히 간섭하셔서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를 괴롭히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마귀의 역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마귀의 권세를 멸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각양각색으로 마귀는 우리를 괴롭힙니다. 때로는 우리를 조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서 다윗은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 속히 내게 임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달라고 간곡히 요청합니다. 우리도 어떤 문제든지 간에 주님 앞에 나와서 간곡히 요청할 때에 기도가 답임이 우리 가운데 그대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체험한 하나님을 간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왔나이다. 하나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그 모든 것에 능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운 귀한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안정되게 하여 주시고 국민 모두가 다 함께 평안하게 살 수 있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악의, 악의 세력들은 멸하여지게 하여 주시고 선한 자들이 일할 수 있는 사회가 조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금 예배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복음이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연시에 어려움 당하고 힘든 자들 위로의 손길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위로의 손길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병상에서 고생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찾아가 어루만져 주셔서 완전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주 성령께서 우리 모두에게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우리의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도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능히 넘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